샬롬, 벌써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함이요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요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요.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오늘의 본문은 1절에서 언급하고 있듯이 다윗의 마지막 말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유언과 같은 글이 되는 것이죠. 유언이 가지고 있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먼저는 유언은 필요한 말을 하게 됩니다. 유언은 법적인 용어로 사용될 때는 재산분할과 같은 문제에서 법적인 효력을 갖게 됩니다. 꼭 법적인 효력을 위함이 아니더라도 불필요한 말을 길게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유언은 중요한 말을 하게 됩니다. 평소에는 중요한 말, 꼭 필요한 말이어도 눈치를 봐야 되고 상처가 되지는 않을까, 관계가 상하지는 않을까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유언을 남기게 된다면 가장 중요한 말을 남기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눈치 보거나 상처가 걱정이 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말을 남기게 되는 것이죠. 구약 성경에서 이와 같이 마지막 말을 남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세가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마지막 말을 남겼고, 여호수아도 마지막 메시지를 남기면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결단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마지막 말은 모두가 하나님을 섬기고 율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을 명령하고 자신의 마지막 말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다윗이 인생의 마지막에 남기는 말도 다윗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특별히 다윗의 마지막 메시지는 장차 오게 될 메시아 왕국과 관련이 있습니다. 다윗의 마지막 말을 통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적 메시지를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먼저 생각해 볼 부분은 다윗의 마지막 말이 여호와의 영을 통해 말씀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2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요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의 마지막 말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입니다. 이 사실은 성경의 원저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 66권이 통일된 메시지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성경은 약 1500여 년에 걸쳐서 40여 명의 다양한 저자가 기록한 편집된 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순되지 않고 오류가 없는 내용으로 같은 메시지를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원저자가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러한 원저자이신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이 성경을 기록해 주신 것입니다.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는 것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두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1장 21절에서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원저자이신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창조로 말미암아 세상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죄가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단절되게 하였으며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종말에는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통일된 메시지가 바로 성경을 통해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진리입니다. 다른 이야기와 주장에는 구원이 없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성경을 믿고 성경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내용은 다윗이 메시아를 예언한다는 것입니다. 메시아와 하나님 나라와 왕국에 대한 예언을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에 대하여 언급합니다. 이것은 1차적으로는 메시아를 예표하는 다윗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5절 말씀에서는 내 집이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다윗으로 비유되어지는 메시아가 다윗의 가문을 통해 나타나게 될 것과 장차 오실 메시아를 통해 영원한 언약을 세우실 것, 즉 메시아를 통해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설 것을 예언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인간의 능력으로는 기대할 수 없을 때, 사람의 능력이 다하였을 때 아들을 주심으로 성취하셨습니다. 다니엘은 예레미야의 글을 통해 포로 생활이 70년으로 정해졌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다니엘서 9장 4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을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다니엘은 포로 가운데 절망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이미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힘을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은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지혜와 계시의 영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하루와 모든 삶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을 통해 약속하시고 힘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암송하고 그 말씀 가운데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헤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나아가며 순종하며 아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